안녕하세요. 음악을 사랑하는 여러분, 무대를 향한 열정, 그리고 진짜 목소리를 찾기 위한 치열한 여정이 다시 시작됩니다. 수많은 감동과 스타를 탄생시킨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이 더욱 강력해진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시즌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 진짜 살아남는 자만이 무대 위에 설 수 있는 운명의 경연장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미스트롯4의 핵심 인물인 12인의 마스터 라인업을 중심으로 그들의 평가 기준과 음악 철학을 깊이 있게 들여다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그 누구보다 냉철하고 따뜻한 시선을 가진 마스터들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12위 장윤정. 장윤정은 트로트 시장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상징적인 인물로 단순히 히트곡을 남긴 가수 이상의 존재감을 지닌다. 그녀가 무대에 서며 보여준 감각, 그리고 대중 앞에서 쌓아온 연륜은 지금의 오디션 프로그램들이 따라갈 수 없는 탄탄한 기반이 되어 왔다. 그렇기에 이번 시즌에서도 장윤정이 마스터 군단에 합류했다는 사실만으로도 프로그램의 방향성과 수준을 짐작할 수 있다. 그녀의 심사 방식은 다른 마스터들과 비교해도 매우 구조적이고 체계적이다. 노래의 구성, 감정의 흐름, 무대의 완성도까지 세세하게 분석하며 단순한 칭찬이나 지적이 아닌 이 무대가 왜 설득력이 있었는가 혹은 부족했는가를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특징이 있다. 이는 참가자들에게 즉각적인 깨달음과 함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실질적인 힌트를 제공한다. 장윤정은 특히 음악적 진정성과 지속력을 중요하게 여긴다. 순간적인 기교나 단발성 퍼포먼스보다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기본기와 자신만의 해석 능력을 기준으로 삼는다. 그녀에게 있어 노래를 잘하는 사람과 가수가 될 사람은 다르기 때문이다. 또한 오랜 시간 무대를 경험한 만큼 그녀의 발언은 과하지 않으면서도 핵심을 정확히 짚어낸다. 참가자 스스로도 알고 있던 약점을 그대로 드러내거나 자신이 미처 깨닫지 못했던 강점을 알려주기도 한다. 이러한 점 때문에 참가자들은 그녀에게서 두려움과 동시에 큰 신뢰를 느낀다. 무엇보다 장윤정의 심사는 냉정해 보이지만 그 바탕에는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 깊게 깔려 있다. 그녀가 보내는 한 개의 하트에는 단순한 합격 의미가 아니라 너에게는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확신이 담겨 있다. 그래서 시청자는 물론 참가자들까지도 장윤정의 평가를 가장 진정성 있고 무게 있는 한마디로 받아들이는 것이다. 11위 김연자. 김연자는 수십 년에 걸쳐 국내외를 오가며 활약한 대표적인 글로벌 트로트 가수다. 그녀가 가진 폭발적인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은 단순히 실력 좋은 가수의 수준을 넘어 한 장르의 색깔을 바꾸어 놓았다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강렬하다. 이번 시즌에서 그녀가 마스터로 참여한 것은 전통성과 현대성을 아우르는 다층적 기준을 프로그램에 제공한다는 점에서 매우 의미가 크다. 김연자의 심사는 매우 독창적이다. 음악을 단순한 음성과 리듬의 조합으로 보지 않고 무대 전체를 하나의 작품으로 판단한다. 참가자가 어떤 의도로 곡을 선택했는지, 의상은 메시지와 잘 맞는지, 표정은 곡의 분위기를 제대로 담고 있는지까지 복합적으로 분석한다. 이는 해외 여러 무대를 경험하며 공연 문화를 몸소 체득해온 그녀만의 시선에서 비롯된다. 또한 그녀는 참가자의 자기만의 색을 매우 중시한다. 원곡자와 비슷하게 부르는 것은 능력일 수 있지만 자신의 해석을 더해 새로운 감정을 전달하는 것이 진짜 가수의 매력이라고 말해왔다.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완벽하지만 개성이 부족한 참가자에게는 아쉬움을, 완벽하지 않아도 빛나는 감성을 가진 참가자에게는 과감한 칭찬을 건네기도 한다. 김연자의 심사는 겉으로는 부드러워 보이지만 그 안에는 음악에 대한 강한 소신이 자리한다. 그녀는 긴 시간 동안 음악을 통해 여러 세대와 소통해 왔기 때문에 지금 이 무대가 시대적 흐름과 어떻게 연결되는가를 판단하는데 탁월한 감각을 지녔다. 이를 통해 참가자들이 자신의 음악적 방향성을 확립하도록 돕는 역할도 한다. 무엇보다 김연자가 가진 독보적인 에너지는 단순한 노련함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다. 그녀는 지금도 여전히 배우고, 여전히 변화하며, 여전히 무대 위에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이러한 끊임없는 열정은 참가자들에게 강한 자극이 되고 동시에 큰 영감을 준다. 그래서 그녀가 던지는 조언 하나하나는 단순한 심사평을 넘어 오랜 삶의 경험에서 나온 메시지로 받아들여진다. 12 진성. 진성은 수많은 이들이 노래는 곧 인생이라는 말의 의미를 체감하게 만든 인물이다. 단지 음정과 박자로 노래를 구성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굴곡과 고통, 그리고 극복의 이야기를 목소리에 그대로 담아 전달할 수 있는 가수, 바로 진성과 같은 예술객에만 가능한 일이다. 그는 화려한 데뷔보다 오랜 무명과 시련의 시간을 견뎌낸 생존자형 아티스트로 참가자들의 무대를 바라보는 시선 또한 일반적인 심사위원과는 사뭇 다르다. 기술적 완성도나 고음 처리보다는 무대에서 묻어나오는 진심의 온도, 정서적 깊이를 최우선으로 평가한다. 진성의 심사에는 감정적인 몰입이 배어 있다. 한마디 한마디가 날카로운 비판처럼 들릴 수 있지만 그 이면에는 음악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엄격한 애정이 숨어 있다. 특히 감정이 과장되거나 인위적인 무대에 대해서는 거리낌 없이 직언하며 그 이유를 명확하게 설명해준다. 이러한 태도는 참가자들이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드는 강력한 거울이 된다.
또한 그는 음악을 통해 사람의 품성까지 들여다보는 심사자다. 단순히 한 번의 퍼포먼스로 참가자를 판단하지 않고 태도, 진정성, 무대에 임하는 자세를 종합적으로 살핀다. 이로 인해 참가자들은 진성의 평가 앞에서 더 솔직해지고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게 된다. 무대를 단순히 노래 부르는 장소가 아닌 삶의 감정과 메시지를 담아내는 공간으로 인식하는 그의 철학은 오디션 참가자들에게 깊은 영향을 남긴다. 때로는 엄격하지만 그 속에 담긴 진심은 수많은 시청자들까지도 감동시키기에 충분하다. 9위 오유진. 오유진은 전통적 트로트 무대에서는 보기 힘든 젊고 신선한 에너지를 지닌 마스터다. 그녀는 단순한 청소년 참가자가 아니라 다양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거쳐 성장한 트로트 신세대 아티스트로서 확고한 입지를 다져왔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음악적 스펙트럼과 실전 경험은 웬만한 중견 가수 못지않다. 무대에 오르는 참가자들을 평가할 때 오유진은 단지 잘 부르는가에 머물지 않고 그 무대가 현재 트렌드와 얼마나 맞닿아 있는지, 그리고 새로운 감성을 제시할 수 있는지를 중심에 둔다. 특히 세대 간 소통력, 참신한 무대 구성력, 콘텐츠 소비층의 흐름을 반영하는 감각은 그녀만의 평가 기준 중 하나다. 오유진은 무대에서 단순히 과거를 재현하려는 접근보다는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해석하고 재구성할 수 있는 능력을 중요하게 본다. 참가자가 전통적 기법에만 의존할 경우 그녀는 그 안에서 색다른 해석이나 개인적인 표현이 있는지를 집중적으로 살핀다. 또한 무대 퍼포먼스, 제스처, 시각적 연출 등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며 시청자에게 직관적으로 와닿는 무대를 선호한다. 심사자로서 오유진은 또래 참가자나 후배 가수들에게 공감 어린 피드백을 제공하면서도 기준은 결코 낮지 않다. 어린 나이에도 여러 무대에 올라왔던 본인의 경험을 바탕으로 준비 부족이나 감정이 얕은 무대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지적한다. 특히 주목할 점은 그녀가 트로트를 고정된 장르로 보지 않고 계속 진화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받아들인다는 점이다. 이러한 열린 사고는 미스트롯 4가 추구하는 방향성과도 맞닿아 있으며 프로그램의 세대 확장에 중요한 기여를 할 것으로 보인다. 오유진의 하트를 받는다는 것은 단순한 노래 실력 인증이 아닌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인정받는 뜻이기도 하다. 8위 장민호. 장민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로 설명되기엔 너무나 다채로운 이력을 지닌 인물이다. 아이돌 시절의 데뷔, 반복된 실패, 그리고 트로트로의 화려한 재도약에 이르기까지 그의 음악 인생은 무대 중심의 끊임없는 실전 경험으로 가득 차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참가자들의 실제 무대 경쟁력을 누구보다 현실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인물이다. 그의 심사는 감성에 치우치지 않으며 관객과의 소통 가능성, 무대 몰입도, 퍼포먼스 구성력 등을 종합적으로 살핀다. 즉, 단지 노래를 잘 부르는 것 이상으로 이 참가자가 무대 위에서 어떤 존재감을 발휘할 수 있는지, 시청자에게 인상 깊은 인물을 남길 수 있는지를 중요하게 여긴다. 특히 주목할 점은 장민호가 무대 위의 작은 디테일에도 매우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것이다. 예컨대 마이크를 쥐는 손끝의 떨림, 관객과 시선을 마주하는 시간, 무대 동선 활용 방식까지 그는 전체 무대의 조화와 안정성을 분석하며 평가한다. 장민호는 또한 멘토로서의 역할도 톡톡히 해낸다. 차분하고 따뜻한 말투로 참가자들의 긴장을 풀어주되 피해야 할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짚어준다. 이 과정에서 단순한 위로가 아닌 현실적 조언과 실천 가능한 개선 방향을 제시하는 점이 인상적이다. 그는 무대를 상품처럼 바라보는 동시에 사람을 사람으로 대하는 따뜻함을 함께 지닌 마스터다. 참가자들이 그에게 인정받는다는 것은 단순한 심사 통과가 아닌 프로 무대에서 통할 수 있는 자격을 인정받는 일에 가깝다. 7위 안성훈? 안성훈은 도전이라는 단어와 가장 잘 어울리는 아티스트다. 한때 무명의 그늘 속에서 평범한 삶을 살아가던 그는 포기하지 않고 다시 무대 위로 돌아와 결국 눈물로 국민을 울린 진정한 역전의 상징이 되었다. 그의 음악은 단지 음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온전히 전달하는 도구로 기능한다. 그렇기 때문에 안성훈의 심사 기준은 기술적 숙련도보다는 감정의 진실성에 더 집중된다. 그는 참가자의 목소리 안에 담긴 떨림, 눈빛에 담긴 간절함, 가사 전달의 몰입도를 세심하게 관찰하며 그 안에서 진심이 느껴지는지 여부를 판단한다. 그가 흔히 하는 말 중 하나는 가슴에서 우러나는 노래는 듣는 사람의 마음까지 움직인다는 것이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안성훈이 무대에 오르는 사람의 불안감과 두려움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지고 있다는 점이다. 자신 역시 수차례 탈락과 재도전을 경험했기에 참가자들이 느끼는 중압감과 불안을 누구보다 공감할 수 있다. 이러한 배경은 그가 전하는 피드백에 더 큰 신뢰와 위로를 실어준다. 또한 안성훈은 성장 가능성이 엿보이는 참가자에게 무한한 응원을 보낸다. 한 번의 실수로 가능성을 닫기보다는 그 안에서 변화의 여지를 읽고 계속 도전할 수 있는 원동력을 찾아주는 편이다. 그의 조용하지만 묵직한 조언은 참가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며 종종 그들의 인생관마저 변화시킨다. 무대를 향한 열정과 삶의 무게를 동시에 이해하는 마스터. 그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 시즌은 누군가에게 희망이라는 이름으로 오래 남을 것이다. 6위 박지현. 박지현은 트로트를 바라보는 기존 시선을 바꾸는 데 기여한 세련된 감각의 소유자다. 그는 기존의 틀을 따르기보다는 무대 하나하나를 새로운 이야기로 재창조하는 아티스트로 노래는 물론 무대 구성, 분위기 연출까지 전략적으로 설계하는 데 탁월한 역량을 지녔다. 그의 심사는 단순히 음역대나 가창력의 완성도를 보는 것이 아니다. 박지현은 무대가 시작되는 첫 순간부터 끝나는 마지막 표정까지 전체적인 흐름과 임팩트를 중시하며 관객의 주의를 어떻게 끌고 어떤 감정선으로 이끌어가는지를 꼼꼼히 분석한다. 특히 무대의 시각적 구성에 대한 감각이 뛰어나기 때문에 조명, 의상, 표정 연기, 카메라 무빙과의 조화까지 고려하는 입체적 심사를 보여준다. 이는 오디션이 단순한 노래 경연을 넘어 종합 예능 콘텐츠로 자리 잡은 지금 시대에 매우 중요한 시선이다. 박지현은 젊은 세대의 대표주자답게 혁신성과 개성에 높은 가치를 두며 무대를 통해 본인의 정체성을 드러낼 수 있는 참가자를 높게 평가한다. 따라서 전통적인 방식에만 기대거나 변화 없는 무대를 반복하는 경우엔 냉정한 평가를 아끼지 않는다. 그는 또한 경쟁이 치열한 무대에서 어떤 자세와 집중력으로 임하는지를 매우 중요하게 여긴다. 무대가 끝난 후에도 그 순간을 명확히 기억하게 만드는 각인력이 있는 참가자, 즉 자신만의 색을 뚜렷하게 드러낼 줄 아는 도전자에게 하트를 내민다. 박지현의 존재는 미스트롯4의 신선함과 긴장감을 동시에 부여하며 트로트를 단지 과거의 음악이 아닌 동시대의 콘텐츠로 진화시킬 가능성을 열어준다. 5위 나상도. 나상도는 그 어떤 마스터보다도 현장의 냄새를 잘 아는 사람이다. 그는 수많은 지역 무대, 축제, 행사장에서 대중과 눈을 마주치며 음악을 나눈 경험을 바탕으로 대중이 원하는 무대란 무엇인가를 직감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마스터다. 그의 심사 철학은 명확하다. 노래를 잘하는 것보다 관객을 즐겁게 만드는 능력이 중요하다. 이 말은 단순히 흥겹게 부르라는 의미가 아니다. 그는 참가자가 관객과 감정을 나누는 방식, 분위기를 조율하는 센스, 그리고 예상치 못한 순간에 웃음과 눈물을 이끌어내는 인간미를 핵심 자질로 본다. 나상도의 무대 철학은 오랜 실전에서 체득된 결과다. 그는 화려한 조명이 없는 무대에서도 음향 장비가 완벽하지 않아도 청중을 집중시킬 수 있는 힘이 진짜 가수에게 있다고 믿는다. 그래서 그는 참가자들에게서 기계적인 완성도보다는 인간적인 호소력을 찾는다. 또한 나상도는 관객의 눈으로 무대를 평가한다. TV를 보는 시청자뿐 아니라 실제 콘서트장이나 야외 행사에서 이 무대가 유료 관객을 설득할 수 있는가를 기준으로 삼는다. 즉, 보고 싶고 또 보고 싶은 무대인지가 그의 판단 기준이다. 심사자로서 그는 형처럼 다정한 말을 건네면서도 무대의 중심을 놓치지 않는 냉정함을 함께 지닌 인물이다. 참가자에게 꼭 필요한 현실적인 조언, 그리고 무대에서 살아남기 위해 갖춰야 할 생존 스킬까지 전수해 줄 수 있는 마스터다. 그의 심사는 참가자들에게 방송을 위한 무대가 아닌 진짜 무대에 서기 위한 준비가 무엇인지를 일깨워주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4위 배아현. 배아현은 트로트가 지닌 본래의 맛과 멋을 지켜내는 정통파 보컬리스트다. 요즘 트로트 오디션이 화려한 무대 구성이나 실험적 시도로 채워지는 가운데 그녀는 트로트의 뿌리와 같은 존재감으로 무게를 더하고 있다. 그녀의 음악적 정체성은 기본기라는 단어로 설명할 수 있다. 어릴 적부터 각종 전국 가요제를 통해 실력을 입증해온 그녀는 지금도 노래 한 곡에 담긴 창법, 발성, 꺾기, 바이브레이션 등 고유 기술의 정확한 구사를 중요하게 여긴다. 배아현은 심사할 때 가장 먼저 곡 해석력을 본다. 단순히 멜로디를 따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가사 안에 담긴 감정과 스토리를 어떻게 표현하고 연결 짓는지에 대해 깊이 있게 접근한다. 그래서 그녀는 무대 위에서 정확한 표현력과 고전미를 겸비한 참가자에게 높은 점수를 부여한다. 무대 의상, 자세, 표정까지도 전통적인 트로트 감성에 어울리는가를 살핀다. 특히 무대가 요란하거나 과장된 경우 곡의 정서를 해치지 않았는지를 세밀하게 따지며 트로트가 가진 담백한 감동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한다. 심사자로서 배아현은 엄격하면서도 정도정다를 걷는 인물이다. 그녀에게 인정받는다는 것은 단순한 실력 인증을 넘어 트로트라는 문화적 유산을 지킬 수 있는 소양을 갖췄다는 의미를 갖는다. 그렇기에 그녀의 평가에는 고전의 재해석이라는 중요한 기준이 내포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미스트롯4는 더욱 균형 잡힌 무대를 완성해가고 있다. 3위 김용빈. 김용빈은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며 주목받았지만 그 뒤로 이어진 공백과 침묵의 시간은 많은 이들이 알지 못했던 고통의 연속이었다. 그러나 그는 오랜 슬럼프를 견디고 다시 무대 위로 올라와 성장의 상징이자 회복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인물이다. 그의 심사 철학은 단단하다. 진짜 가수는 위기를 이겨낸 사람이다. 김용빈은 무대에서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보다 그 안에 담긴 감정의 흐름과 멘탈의 안정성을 더욱 중요하게 본다. 그는 참가자가 어떤 마음으로 무대에 올랐는지, 그 감정이 어떤 방식으로 전달되는지를 읽어내는데 예민한 감각을 지녔다. 그는 특히 어린 참가자나 신동 출신 도전자들에게 더욱 엄격한 기준을 적용한다. 자신이 직접 그 길을 걸어왔기에 어린 시절 주목받는 것이 얼마나 무거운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는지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그렇기에 단기간의 인기나 화제성보다는 무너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내면의 힘을 가진 참가자를 높게 평가한다. 또한 김용빈은 무대에서의 집중력과 감정 조절 능력을 핵심으로 본다. 긴장된 상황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고 자기만의 흐름을 끝까지 유지하는 참가자에게 큰 점수를 준다. 그는 이런 과정을 통해 진짜 아티스트로 거듭날 수 있다고 믿는다. 심사자로서 김용빈은 말수가 많지 않다. 그러나 짧은 한마디에도 깊은 공감과 날카로운 통찰이 담겨 있어 참가자들은 그의 조언을 무겁게 받아들인다. 그의 말에는 무대를 두려워했던 소년이 무대를 사랑하는 가수로 성장해온 인생 전체가 녹아있기 때문이다. 2위 손빈아. 손빈아는 단 한 번의 오디션으로 모든 것을 이룬 스타가 아니다. 그는 무수한 탈락과 반복된 시도 속에서도 자신의 자리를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자신을 갈고 닦으며 끝내 시청자들의 기억에 남는 가수로 올라선 인물이다. 이러한 경험은 그를 참가자들이 가장 공감할 수 있는 심사위원으로 만든다. 그의 평가 기준은 화려한 기교나 완벽한 무대보다는 얼마나 진심으로 노래에 접근해왔는가, 얼마나 성실하게 걸어왔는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손빈아는 참가자의 태도와 자세, 그리고 무대를 대하는 마음가짐을 세심하게 본다. 그는 실력이라는 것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으며 경연을 통해 얼마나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지가 더 중요하다고 말한다. 즉, 처음 무대에서 완벽하지 않더라도 매 라운드마다 자신을 개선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자기 성장형 참가자에게 큰 신뢰를 보낸다. 또한 그는 무대 밖에서의 노력과 준비 과정을 중요하게 여긴다. 연습량, 곡에 대한 이해, 무대에서 드러나는 책임감 등을 꼼꼼히 관찰하며 겉으로는 차분하고 부드럽지만 실제로는 매우 정도 높은 기준을 가진 마스터다. 손빈아의 하트는 단순한 퍼포먼스에 대한 찬사가 아니라 그동안의 노력과 잠재력에 대한 인정이다. 그는 참가자에게 이렇게 말하는 듯하다. 당장은 부족할지 몰라도 너는 충분히 잘할 수 있는 사람이다. 끈질긴 도전으로 무대를 다시 일으켜 세운 손빈아는 진짜 실력은 시간이 증명한다는 사실을 직접 보여주며 많은 참가자에게 용기와 희망의 상징이 되고 있다. 1위 이찬원. 이찬원은 진또배기라는 노래 한 곡으로 대중에게 각인된 스타지만 그의 진짜 가치는 무대 밖에서 보여주는 이성과 전략적 시선에 있다. 그는 감정에 휩쓸리지 않으면서도 관객의 마음을 흔드는 노래를 만드는 방법을 아는 사람이다. 마스터로서의 이찬원은 누구보다 균형 잡힌 평가자다. 그는 참가자의 무대를 단지 감성으로만 소비하지 않는다. 오히려 선곡의 의도, 곡의 구조, 클라이맥스의 배치, 음역의 활용 방식 등 기획과 설계의 관점에서 분석하며 음악을 콘텐츠로 바라보는 능력을 드러낸다. 그는 또한 스타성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뚜렷한 기준을 갖고 있다.
단순히 잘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왜 대중의 기억에 남는가, 무대 위에서 어떤 아우라를 뿜어내는가를 질문하며 연예인으로서의 가능성까지 함께 판단한다. 이찬원의 심사는 치밀하면서도 냉정하다. 하지만 그 냉정함 속에는 그 자신이 팬에서 스타가 된 경험에서 우러나온 현실적 조언이 담겨 있다. 그는 누구보다 무명의 설움을 알고 있고 그렇기에 무대 위에서 빛나는 참가자의 잠재력을 대중의 시선으로 검증해 줄 수 있는 위치에 있다. 또한 그는 무대에서 감정을 어떻게 전달하는가에 매우 집중한다. 그저 슬픈 표정이나 과장된 제스처가 아니라 노래 속 스토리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듣는 이에게 스며들듯 전달할 수 있는지를 판단한다. 그의 하트는 마치 시장성을 반영한 투자이자 가능성에 대한 응원과도 같다. 이찬원에게 선택받는다는 것은 단지 노래를 잘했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은 사람들을 움직일 수 있는 스타로 성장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받는 것이다. 그는 트로트를 과거형 장르가 아닌 지금 이 시대와 소통하는 현대형 대중문화로 이끄는 가장 상징적인 얼굴이자 새로운 흐름의 방향을 제시하는 선두주자이다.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다양한 마스터분들 중에서 여러분은 어떤 가수가 가장 인상 깊었나요? 또 가장 응원하고 싶은 아티스트는 누구신가요? 여러분의 생각과 응원의 마음을 아래 댓글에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하나하나 소중히 읽고 다음 콘텐츠에 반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알차고 흥미로운 트로트 이야기 그리고 미스트롯 4에 대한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이니 다음 영상도 꼭 기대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올라오는 최신 영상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